I was lost with a broken heart. You picked me up, now I'm set apart.
전능하신 주 놀라운 사랑 죄와 사망을 물리치셨네. 영광의 주님 만왕의 왕 예수. 온 땅 흔드는 주님의 위엄 모든 만물이 주를 경배해. 영광의 주님 만왕의 왕 예수. 놀라우신 은혜 완전하신 사랑 나의 죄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 생명을 주시고 자유케 하셨네. 예수 행하신 모든 일 찬양해. 모든 문제를 다스리시는 고화된 우릴 자녀 삼으신 영광의 주님 만왕의 왕 예수. 공의와 진리로 다스리시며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는 영광의 주님 만왕의 왕 예수. 놀라우신 은혜 완전하신 사랑 나의 죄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 생명을 주시고 자유케 하셨네. 예수의 가신 모든 일 찬양해. 죽임당한 그 어린 양, 승리하신 왕 그 이름 예수. 죽임당한 그 어린 양, 승리하신 왕 그 이름 예수. 죽임당한 그 어린 양, 승리하신 왕 그 이름 예수. 죽임당한 그 어린 양, 존귀 존귀 존귀요 놀라우신 은혜, 완전하신 사랑, 나의 죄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 생명을 주시고 자유케 하셨네. 예수의 가신 모든 일 찬양해. 놀라우신 은혜, 완전하신 사랑, 나의 죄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 생명을 주시고 자유케 하셨네. 예수의 가신 모든 일 찬양해.
모든 만물 다스리시는 주님, 공의와 진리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예수께서 백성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오랫동안 멀리 떠나 있었다.
포도를 거둘 때가 되어서 포도원 주인은 포도원 소출 가운데서 얼마를 소작료로 받아오게 하려고 종 하나를 농부들에게 보냈다. 그런데 농부들은 그 종을 때리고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주인은 다른 종을 보냈다. 그랬더니 그들은 그 종도 때리고 모욕하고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그래서 주인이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냈더니 그들은 이 종에게도 상처를 입혀서 내쫓았다. 그래서 포도원 주인은 말하였다. 어떻게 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야겠다. 설마 그들이 내 아들이야 존중하겠지. 그러나 농부들은 그를 보고서 서로 의논하며 말하였다. 이 사람은 상속자다. 그를 죽여버리자. 그래서 유산이 우리 차지가 되게 하자. 그리하여 그들은 주인의 아들을 포도원 바깥으로 내쫓아서 죽였다. 그러니 포도원 주인이 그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주인은 와서 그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줄 것이다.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서 말하였다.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을 똑바로 바라보시고 말씀하셨다.
그러면 집 짓는 사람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하고 기록된 말은 무슨 뜻이냐? 누구든지 그 돌 위에 떨어지면 그는 부스러질 것이요, 그 돌이 어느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 것이다.
율법학자들과 대제사장들은 예수가 자기네들을 겨냥하여 이 비유를 말씀하신 줄 알았다. 그래서 그들은 바로 그때에 예수께 손을 대어 잡으려고 하였으나 백성을 두려워하였다.
할렐루야! DDJ 친구들 안녕하세요. 조영훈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주일과 그리고 다음 주에 찾아올 주일, 이렇게 총 두 번의 주일 동안 2021 겨울 수련회를 함께 온라인으로 진행할 예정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번 겨울에 특별히 성경 통독이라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함께 겨울 수련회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겨울 수련회에 여러분들 꼭 함께 다 참여하셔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함께 통독하고 또 그 말씀을 함께 이렇게 완독하면서 그 말씀을 함께 읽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우리 개인적으로 이 신앙에 대한 그러한 실생활에 적용하는 부분을 더 이렇게 몸소 함께 체험하고 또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로 우리가 이번 겨울 수련회를 함께 보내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은혜 자리에 우리 DDJ 친구들 꼭 더욱더 많은 친구들이 함께 참여하는 그러한 은혜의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함께 이 말씀을 나누게 될 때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새로워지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계속해서 우리를 지키시고 또 인도해 가기를 원하시는지 함께 이 말씀의 은혜를 통해서 나누기를 바랍니다. 우리들 가운데에는 참 변하기 힘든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들이 그동안 살아오던 이 삶 가운데에는 꼭 지키고 싶은 것이 있죠. 그것이 우리들의 그러한 소중한 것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그동안 우리의 삶에 익숙해져 있던 그런 부분들을 우리는 꼭 지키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에 어떠한 큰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은 우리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는 그런 것이 때로는 귀찮기도 하고 그러한 것에 대한 의미를 크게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까지 지내왔던 이 삶을 고스란히 잘 이어가고 또 우리의 삶이 앞으로 더 나아지길 바라는 그러한 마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가운데서 어떠한 큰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그렇게 원하지 않는 그런 우리의 마음들이 있습니다. 어떤 친구는 다양한 변화를 삶에서 추구하면서 살 그러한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는 것을 우리는 함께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나의 이런 모습 가운데서 변하기를 원치 않는 그런 모습이 왜 변하기를 원치 않는지, 나는 왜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꼭 이렇게 지키면서 살고 싶은지 그 이유를 함께 오늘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하나님 안에서 더욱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들이 계속해서 변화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원하시거든요. 사실 그 새로워진다는 개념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따라서 우리들이 이전의 그런 삶의 습관들을 이렇게 뒤로하고 더 나은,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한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또 우리도 그것 가운데서 은혜를 누리고 또 그것 가운데서 삶의 만족을 누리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이 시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고스란히 계속해서 지키고 싶은지 우리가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왜 우리가 변하기를 원치 않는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 가운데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 포도원의 주인과 그 포도원을 지키는 사람들, 그 농부들에 대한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것을 원하시는지, 이 신앙생활에서 어떠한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인지 함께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 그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와 같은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떠한 포도원의 주인이 있다고 해요. 근데 그 포도원 주인은 돈이 많은 사람이고 재산이 풍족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이 이렇게 직접 만든 그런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그 주변에 일하는 사람들에게 세를 주어서 자신은 어딘가로 멀리 잠시 그곳을 떠나서 지내게 될 테니 자신이 가꾸어 놓은 그 포도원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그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그 포도원을 맡깁니다. 그래서 이 포도원은 그 농부들이 대신 경작을 하고 또 열매를 맺고 그렇게 과일을 소출을 거두어야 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 포도원은 정확하게 여전히 이 포도원을 만든 이 주인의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이 포도원 주인은 자신의 포도원에서 거두어들이는 그 포도의 열매의 소출을 얼마 정도 이렇게 받기를 원해서 자신의 그 종 가운데 한 사람을 심부름꾼으로 보내게 되죠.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이 포도원 주인에게로부터 세를 받아서 그 포도원을 관리하고 있었던 그 농부들이 이 심부름을 온 종을 때리고 그렇게 다시 쫓아낸 것이에요. 빈손으로 그 포도원 주인에게 돌려보낸 것입니다. 정말로 심각한 그런 일을 저지른 것이죠. 그런데 이 포도원 주인은 뭔가 잘못됐나 보다. 그래서 그 두 번째 심부름을 시키는 그 종을 다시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포도원에 지키고 있는 이 농부들은 두 번째로 찾아온 그 심부름꾼 그 사람마저도 모욕하고 그렇게 때리고 다시 그 포도원 주인에게로 돌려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그에도 불구하고 포도원 주인은 세 번째 심부름꾼을 보냅니다. 세 번째로 심부름을 간 그 심부름꾼에게는 이 포도원 농부들이 심하게 때려서 상처를 입히고 그렇게 이 사람을 다시 또 빈손으로 그 포도원 주인에게 돌려보냈다는 것이 바로 이 오늘 말씀에 정말로 심각한 그 문제의 발단이고 시작하게 되는 그러한 원인을 우리는 함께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문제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바로 이 포도원 주인이 자신의 아들을 보내면 이 포도원을 지키고 있던 그 농부들이 그래도 내 아들의 말은 듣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 아들을 그 포도원으로 심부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포도원 농부들은 심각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바로 그 포도원을 향해서 심부름을 온 이 포도원 주인의 아들을 죽이고서 그 포도원을 자기들의 것으로 빼앗겠다는 그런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바로 이 포도원 주인의 아들이 이 포도원 주인의 재산의 상속자라는 것을 알고 그 상속자를 죽여서 이 포도원 주인의 아들에게 받게 될, 아들에게 주어질 그 유산을 농부들 자신들이 차지하겠다는 그런 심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포도원 주인은 자신이 군사를 이끌고 그 포도원의 농부들을 모두 멸절시키겠다, 그러한 마음으로 이 이야기는 끝을 맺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같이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왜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을까요? 적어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전도사님은 두 가지 부분을 함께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변하지 않는, 오히려 죄를 심각하게 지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이 농부들의 모습을 통해서 두 가지의 은혜를 찾게 되었는데요. 어떤 깨달음이었냐면요. 첫 번째로는 어쩌면 농부들은 자신들이 그 포도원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이 포도원에서 거두어들일 수 있는 소출이 없었기 때문에 그 포도원으로 심부름을 온 그 수많은 종들과 끝내는 포도원 주인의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그와 같은 큰 죄를 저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러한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정말로 소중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죠. 근데 그 가운데서 더욱 특별한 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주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 현재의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말로 소중한 선물 중에 바로 영순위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소중한 것들을 우리가 마치 이게 원래 우리의 것인 것처럼, 근데 우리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것마저도 이상하지만 우리의 것을 마치 허랑방탕하게 그냥 낭비하면서 생활하는 그것의 소중한 가치를 바로 깨닫지 못한 채 살아간다면 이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주인의 입장에서 우리의 삶을 보았을 때 어떠한 마음이 들까요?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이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과 계획을 이루시길 원하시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너의 삶의 일부를 내가 나의 계획대로 내가 다시 거두어드리기를 원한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어떠한 부분이 될 수 있나요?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소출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함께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보고, 혹시 그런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찾아보기가 힘드네요 라고 한다면 정말로 하나님 앞에 깊이 회개하면서 우리의 삶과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꼭 회복하길 바랍니다. 그 구원의 깊은 감격을 가지고 우리가 이 일상을 우리에게 주어주신 그 하나님의 소중한 선물을 함께 감당하며 살아낼 때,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포도원을 우리가 잘 가꾸면서 살아갈 때, 우리가 함께 관리하고 있는 그 포도원에 정말로 수많은 열매들이 맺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포도원 가운데 하나님께서 거두어드리기를 원하시는 그 열매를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이 포도원 농부들의 모습을 통해서 두 번째 깨달음과 은혜를 나눌 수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삶에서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끝까지 지키고 변함을 원하지 않는 그런 사람은 계속해서 죄를 반복해서 짓고, 그 죄의 반복은 나중에 심각한 그런 결말을 초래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포도원 농부들의 선택을 보세요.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었는지. 첫 번째 그 죄를 짓는 것은 어쩌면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세 번째 갈수록 이들이 저지르는 그 죄의 모습은 심각하고 하나에 하나를 더 더해서 죄를 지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끝내는 정말로 중요한 위치에 있는, 자신들의 입장에서 어쩌면 너무나도 그런 중요한 위치에 있는 그러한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는 그러한 상황에까지 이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을 우리는 함께 보게 될 때, 어쩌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에 여전히 나는 변함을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대로가 좋습니다. 라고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굳게 닫고 살아가는 모습은 어쩌면 우리의 그 삶 가운데 우리의 보이지 않는 그런 내면으로부터 죄는 점점 더 성장해 가고 그 죄는 더욱더 심각하게 우리의 삶에 녹아들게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깊은 그러한 은혜와 깨달음이 없이는 우리는 결코 우리의 죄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깨끗하고 우리의 마음이 그동안 정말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그렇게 신실하게 살아왔다고 하지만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우리는 그러한 신실함을 유지할 수가 없고 또 하나님 앞에서 그런 정직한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런 연약함을 우리가 함께 인정하고 하나님께 그렇게 엎드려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될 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말씀의 은혜로 새롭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마음으로 찾아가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머리를 숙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될 때, 그때 진정 하나님의 완전하신 은혜와 우리를 향한 그 구원의 사랑이, 그 깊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날마다 차고 넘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가 함께 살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10대의 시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청소년 시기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삶을 충실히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포도원을 통해서 정말로 수많은 그런 열매를 맺게 해주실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우리가 함께 맺어진 그 열매를 받기를 원하시는 그때에 우리와 항상 깊은 교제를 함께 나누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이 포도의 열매의 소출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그렇게 하나님과 날마다 교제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그때에 비로소 영생을 누리고 하나님의 그 평안한 가운데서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바로 이러한 평안이 이렇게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날마다 넘치는, 날마다 그렇게 우리 가운데 차고 넘치는 그러한 삶을 우리 모든 DDJ 친구들 함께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전도사님 함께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함께 기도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포도원의 그 열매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받기를 원하시는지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안에서 이것들을 다시 돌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우리도 하나님께 기꺼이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람은 그렇게 하나님을 구하면서 살아야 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따라서 살아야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의 그 주시는 은혜를 따라 우리가 함께 오늘을 살아갈 때 그 은혜에 푹 잠겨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깊은 평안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우리를 날마다 그렇게 은혜 가운데 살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의 모든 시간을 주님께 드리고 이 예배의 시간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오니 주님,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I was lost with a broken heart. You picked me up, now I'm set apart. From the ash I am born again. Forever safe in the Savior's hands. You were more than my words could say. I follow you, Lord, for all my days. Fix my eyes, follow in your ways. Forever free in unending grace. 'Cause you are, you are, you are my freedom. We lift you higher, lift you higher. Your love, your love, your love, never ending. Oh, oh, oh. You are alive in us. Nothing can take your place. You are all we need. Your love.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